여기에 연결해서 연결해줍니다. 원래는 도동 라인이 가운데로 가야 되는데 얘를 얘는 설명을 다시 해줘야겠어요. 살짝만 해줍니다. 너무 하면 깨진다고 하네요. 다시 해야겠어요. 이렇게 올려서 이거 주셔야 돼요.
걔는 위아래 방식이야.
될것 같기도 하고. 저는 나중에
해야 되나 보다. 꺾도나 봐.
이것도 뭐가 문제인 거야?
안 닿는겨.
아, 참. 음. 음. 제가 살짝 튀겨나갔군요. 그래서 안 달았구나. 이렇게 뚫리는 거라. 가운데 구멍 다 뚫어버렸다. 이거. 구멍을 먼저 다 뚫어버려.
원래는 한 방 그렇게 원래 하던 방식으로 하면 뚫려야 되는 게 맞아요? 뚫려 이제 다음 방 하면 뚫려요?
뚫리겠죠.
그러면 제대로 그냥 쭉쭉 순서대로 착착착착 가는 거 한 번만 더 찍어요.
그 새들을 저희가 미늘 일 구짜리 미늘까지 지난번에 어, 다 조립을 해 놓은 상태고요. 여기서 어, 지금 이만큼 연질호스를 뺄 예정입니다. 점적 테이프가 지금 두둑에서부터 쭉 나갈 예정이고요. 그 중간 사이에 지금 연질호스를 연결해 가지고 음, 이후에 연질호스 다음에 그 다음에 밸브를 작업을 해야 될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음, 이 작업을 하는데 뭐 간단합니다. 이거는 뭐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하는데, 대신에 연질호스가 생각보다 부드럽진 않아서 어, 구멍 끼우기가 애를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물을 끓는 물을 준비해서 잠깐 담갔다가 잠깐 담갔다가 음, 그리고 나서 조립을 하면 어, 훨씬 더 부드럽게 된다고 해가지고 끓는 물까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작업하는 영상 오늘 찍도록 하겠습니다. 연질호스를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고 나서는 어, 좀 부드러워지게 하기 위해서 뜨거운 물에 잠깐 장, 담가 놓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밸브고요. 점적 테이프와 연질호스를 연결하는 밸브고, 얘는 밸브를 고정시키는 어, 뭐 고정대 같은 겁니다. 음, 지금 연질호스가 어느 정도 데워지고 나면요, 먼저 미늘에 꽂아주고요. 네. 꽂아주고 나서 다시 반대편도 뜨거운 물에 잠깐 담가두게 됩니다. 어, 뭐 뜨거운 물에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라이터로 살짝 뭐 데워서 진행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은 점적 테이프를 고정시키는 용이기 때문에 이쪽이 아니고요. 이쪽에 어, 그냥 바로 꽂을 수 있는데, 이쪽이 어, 테이프 반대 방향으로 해가지고 연질호스를 꼽는 것입니다. 하고 나서 다시 테이프 쪽도 집어넣게 됩니다.
하고 나서 연질호스를 밸브 쪽에 다시 연결을 해줍니다. 네, 집어넣고 나면요, 고정대 클립 같은 것으로 고정을 해주고 연질호스를 두둑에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이후에 점적 테이프를 깔고 나서 이쪽에 연결을 시켜주면 어, 고정 연결 작업은 마무리가 됩니다. 네, 작업이 마무리 됐습니다. 어, 설명 다시 드리자면, 지금 저희가 농수관 사십 밀리미터 농수관에 사십하고 이십짜리 새들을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새들 끝으로 새들 끝으로 해가지고 일 구짜리 미늘을 어, 연결을 해놨습니다. 일 구짜리 미늘하고 그 다음에 다시 어, 연질호스, 십오 밀리미터 연질호스를 어, 쭉 뺐고요. 그 다음에 도둑으로 해가지고 도둑이 시작되는 부분에 어, 지금 밸브, 점적 테이프랑 연결할 밸브를 꽂아 놨습니다. 연질호스하고 연결을 했고요. 그래서 어, 만약에 저희가 뭐 다 압이 충분해서 물이 점적 테이프 끝까지 다 나간다 라고 했을 때 굳이 밸브를 잠그거나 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만약에 압이 모자란다 싶으면은 어, 밸브를 통해서 뭐 한 반 정도만 먼저 밸, 어, 급수를 하든지 이렇게 나눠서 진행을 해야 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밸브는 뭐 나중에 청소용으로도 쓰기 위해서 이쪽 끝에 하고, 어, 시작되는 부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도둑이, 어, 끝나는 부분에 같이, 어, 하나를 더 밸브를 연결을 해 가지고 나중에 청소용이나 뭐 이때 사용을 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쭉 보시면 저희가 연결해야 되는 연질호스들을 끝까지 작업을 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작업까지 마무리가 되고요. 어, 다음에 저희가 진행해야 될 거는 이제 점적 테이프를 각 두두 개 위에 쭉 깔아줘야 되고, 그 깔은 거하고 다시 이 밸브랑 같이 연결을 해야 되는 작업이 남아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는 그 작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